안녕하세요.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입니다. 전에 앞트임을 했는데 이제 앞트임이 너무 많이 열려서 누오가 너무 많이 보인다든지 아니면 모양이 너무 뾰족하다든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앞트임 복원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앞트임 복원 그냥 닫아만 주세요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고요. 이제는 어, 모양도 좀 저는 받으면서 뾰족한 앞머리 모양을 원해요. 또는 나는 조금 동그스름한 느낌을 원해요. 뭐 이렇게 어, 모양을 좀 지정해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점점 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술이 많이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이제 그냥 누오가 많이 열린 거를 좀 닫아만 달라, 좀 줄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많았는데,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닫는 거는 기본이고 모양도 내가 원하는 앞머리 모양을 좀 만들어 달라, 뾰족하거나 아니면 좀 뭐 동그스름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모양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어 점점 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거기에 발맞춰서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이 이제 원하는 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모양을 좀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저희도 굉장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수술할 때 방법을 바꿔보기도 하고 하면서 최대한 그걸 맞춰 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그래서 이 앞트임 복원을 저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이제는 확실히 어 어떻게 하면은 좀 뾰족한 느낌, 어떻게 하면 좀 동그스름한 느낌, 뭐 이렇게 어 나눠서 해볼 수가 있는지 어느 정도 터득이 확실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앞트임 복원은 어 피부 밑에 이제 근육을 이렇게 묶어주는 속복원이 있고, 겉에 피부를 좀 돌려서 좀 닫아주는 이제 겉복원으로 크게 나눠서 보면 되는데요. 일단 속복원을 반드시 꼭 해서 안쪽에 이제 근육을 좀 이렇게 모아서 어, 오므려 줘야지만 확실히 어, 앞트임 효과가 나고 그다음에 재발을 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저는 속복원을 좀 확실히 해서 전체적인 누오가 좀 노출된 양을 확실히 이제 속복원으로 먼저 일단 일 차적으로 줄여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저는 어, 겉복원을 통해서 이제 모양을 좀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V자 모양으로 절개가 좀 들어가서요. 그리고 닫아주면서 이제 Y자 모양이 되는 이제 브이와이 방식의 어, 앞트임 복원을 즐겨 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이때 이제 닫아주는 Y자를 만들어주는 부위가 느슨하게 어, 닫아주게 되면은 그만큼 조금 덜 닦이는 느낌이 들면서 몽고주름이 덜 생기면서 아무래도 조금 시원한 동그스름한 느낌의 앞머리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어, 뾰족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Y자, Y가 되는 부위를 조금 더 닫아서 몽고주름을 조금 더 만들어 드리면 어, 뾰족한 느낌의 어, 앞머리 모양이 확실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속복원으로 전체적인 어떤 노출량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앞머리 모양은 겉복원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대로 좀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케이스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까지 앞트임 복원을 하면서 앞머리 모양을 원하는 대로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 경험이 좀 많이 있어야 돼요. 어떤 병원은 어, 그렇게 만들 수 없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병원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원장님의 말씀도 물론 존중은 하지만 충분히 어, 원하는 모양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 어, 생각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플래너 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이었습니다.